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clears throat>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매크로 영상을 매일 지켜보면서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자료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것은 뉴스나 트위터에 공유되고 있는 그런 제너럴한 자료들과 차별점을 두고 싶어서이기도 하지만 보다 정확한 자료를 공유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물론 그 이상의 자료들은 제가 다 정리해서 여기 텔레그램에 기재를 하고 있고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저평가 개별 기업들에 대한 분석들은 텔레그램에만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지금도 유튜브 외에 본업과 육아로 벅찬지라 가급적이면 개별 기업에 대한 분석은 유튜브에 공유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돈을 못 벌어서 힘들다는 분도 계시는데 이천이 년 닷컴 버블 때 베어 마켓 때도 나스닥은 중간중간 삼십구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의 반등이 나온 적도 있었고 다 폭락을 한 다음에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랠리가 펼쳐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도 이걸 놓쳐서 돈을 못 벌었니 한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러한 말은 기가 막히게 마켓 타이밍을 잡을 줄 아는 단타 트레이더들이 실수했을 때 입장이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때뿐만이 아니라 한때 이천이십일 년에 장이 굉장히 고평가가 되었을 때 원유 섹터와 같은 저평가에 투자하신 분들은 확실한 수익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으나 그 분위기에 편승해 캐시우들의 돈나무에 지칭하면서 투자했던 분들은 지금도 마이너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이 년 말쯤에 시작한 분들은 또 이야기가 다르겠죠. 다시 말해서 지금 잠깐의 베어 마켓 랠리가 왔고 그걸 놓쳤다라고 불평한다면은 그건 포트폴리오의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 것이 아닌 all in, all out, all long, all short 등 이분법적인 단타성 투자에 하고 있는 것밖에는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다들 스스로 리스크 매니지먼트와 동반하여 포트폴리오를 관리하시는 등 자신의 기준에 따라 투자하시면 됩니다. 전 단지 시장 이면에 나온 데이터를 공유드릴 뿐이며 정말 많은 데이터들을 넓게 보고 있는 투자로서 시장의 단타성 움직임은 웬만해서는 예상하기가 힘듭니다. 혹시라도 제가 놓치고 있는 bull market이 왔다라는 객관적인 데이터가 있다면은 저에게 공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빅스의 관점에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듯이 빅스와 에스앤피 오백은 서로 상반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빅스에 있어서 어느 정도가 과하게 떨어진 것인지 아닌지의 기준은 여기 마이너스 오의 편차로 지금 이제 빅스의 수치인 여기 십칠 달러와 삼 개월 이후 예측되는 빅스의 수치인 이십이 달러와의 사이를 편차로 잡아 과하게 떨어진지 아닌지의 기준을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마이너스 오라는 기준이 구해졌고 그 기준을 대상으로 에스앤피 오백과 빅스의 상관계를 바라보면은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천이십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는데요. 빅스와 삼 개월 이후의 편차가 이렇게 마이너스 팔까지 벌어졌을 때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을 했고요. 그 이후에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빅스와 삼 개월 이후의 편차가 다시 마이너스 오를 넘어 마이너스 육의 수치까지 왔을 때 주가는 상승을 하다가 하락으로 이어졌고요. 또 한 번 더 마이너스를 오버했을 때 주가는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하였습니다. 이때도 이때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 이상을 넘어서 하락을 하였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하락을 했고 상승을 하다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 마이너스 오를 넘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마이너스 칠 이상의 수치를 가주었는데 그러한 과정에서 당연히 주가는 올라갔고요. 그 이후에 큰 폭으로 또 하락을 했죠. 이러한 모습은 사실은 베어마켓이 아닌 bull market 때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이러한 관계가 충분히 bear market 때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럼 bear market 때였던 이천이십이 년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이천이십이 년 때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를 넘어서 빅스와 삼 개월 이후의 빅스의 모습이 마이너스 육 근처까지 찍었을 때 주가는 환호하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폭락을 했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빅스와 삼 개월 이후의 가격이 마이너스 오를 넘어서 마이너스 육까지 가자 주가는 올라갔다가 폭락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아직까지는 마이너스 사 점 육인지라 마이너스 오 이상이 오지 않았지만 이 말인즉슨 단기적으로는 이 수치가 하락함에 따라서 에스앤피 오백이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마이너스 오 이하까지 온다면은 머지않아 에스앤피 오백이 다시 크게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의 중요한 기준은 편차가 마이너스 오를 넘느냐 마냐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제가 유튜브엔 더 이상 공유를 하지 않고 텔레그램에 공유를 드리겠습니다만 마이너스 오라는 편차를 넘어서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이 사천이백까지 올라간다면은 그것은 다시 반대를 달려야 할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히 지켜봐야 할 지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분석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신다면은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저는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공간에서만큼은 함께 같은 마음으로 모이신 투자자분들이 많은지라 제가 최대한 눈치를 안 보고 스스럼 없이 데이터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매크로 관련된 데이터인 아이에스엠 Service Index나 장단기채 스프레드에 대한 해석 및 다양한 선행 지표를 이용해 앞으로의 전망들을 바라보고 토론함은 물론 차트에 있어서 Rising Wedge 패턴 등의 차트 분석, 그리고 헤지펀드나 기관들에게 공유되고 있는 내부자 데이터 등 지금까지 약 천구십이여 개의 데이터 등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토론하면서 매크로를 추적하고 각 개별 기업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기관 관점에서도 세심하게 바라보면서 함께 투자를 하면서 투자를 해나가고 있는데요. 저희들과 함께 공부를 하면서 차근차근 투자를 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가입을 하신 뒤 커뮤니티 탭에 들어가시면은 텔레그램 링크를 찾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티엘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티엘티는 이십 년짜리 국채인데 백팔 달러에서 여기 백구 달러 이상을 꾸준히 뚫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실패하고 이렇게 다시 떨어졌으며 심지어 상승 트렌드의 라인을 지키는 것을 실패하고 그 이하로 이렇게 떨어져 주었죠. 다시 말해서 이십 년 국채금리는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인플레이션은 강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번에 core 씨피아이도 발표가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정말 강하다는 것을 한 차례 더 증명해 주었고요. 피피아이는 하락했지만 다시 은행 실적에 있어서 강세를 보여주면서 경제가 강하다는 것, 즉 인플레이션이 강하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티엘티 채권은 은행에서 문제가 터지면서 경기 침체가 빠르게 올 것이라고 보고 연준이 금리를 머지않아 동결 또는 피벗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면서 채권의 가격이 강세를 보여줘 왔는데, 은행에서의 이슈가 사라지고 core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강한 수치를 보여준 만큼 다시 이십 년 채권은 하락하고 이에 따라 이십 년 채권 금리와 삼십 년 채권 금리는 상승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에이치와이지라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에 대한 의미는 이미 텔레그램에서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린 자료로 이러한 채널에 갇혀서 이렇게 계속 consolidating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것을 바로 Symmetrical Triangle 패턴이라고 하며 기술적으로는 이전의 트렌드를 따라갑니다. 이전의 트렌드는 이렇게 하락 트렌드였기 때문에 기술적인 관점에서 본다면은 이렇게 consolidating 해준 다음에 하락 가능성이 매우 큰 것이죠. 그리고 만약 하락해준다면은 여기서 추가로 헤드앤숄더의 형태도 띄게 되는데 이게 하락하면은 국채금리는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에이치와이에서 에이치와이지를 분모로서 나누면은 이런 차트가 생겨나는데 이 또한 제가 심도 있게 멤버십 분들께 분석드린 자료로 에이치와이지가 하락하면은 에스에이치와이는 에이치와이지에서 당연히 분모가 하락을 하니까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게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를 볼 때 에스앤피 오백을 대상으로 그것도 고평가나 세 배 레버리지에 올인하실 분들께는 악재입니다. 왜냐면 에스에이치와이, 에이치와이지는 에스앤피 오백과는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는 지표로 에스에이치와이, 에이치와이지가 하락하면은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을 하고요. 반대로 상승을 하면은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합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분모에 있는 에이치와이지가 이렇게 계속 consolidating 하다가 symmetrical triangle의 흐름에 따라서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 이에 따라 에스에이치와이를 에이치와이지로 나눈 차트에서는 반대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에스앤피 오백은 하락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단 하루라도 에스앤피 오백이 강세를 보이면은 강세장이라고 주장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천이십이 년 말에나 처음으로 주식을 진입하신 분들의 입장이고 아주 단기적인 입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환호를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하락장을 세게 맞고 물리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약간 회복을 해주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마이너스이며 베어마켓의 한중간에 있습니다. 하루 주가가 올랐다고 해서 강세장은 아니며 중간중간 찾아오는 이러한 베어마켓 랠리를 누리는 것은 정말 센스가 좋은 단타꾼 이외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저는 항상 조금 더 몇 발자국 멀리 바라보면서 분석을 드리는 것이고 나중에 상승장을 조금 더 일찍 포착했을 때는 멤버십 분들이 미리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미리 텔레그램에 공유를 드릴 계획이며 유튜브에는 워낙 하루하루 반응하시는 분들이 많은지라 그런 감정적 소모를 감안해서 조금 이따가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목이 많이 아픈지라 오늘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시점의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